네, 챔피언십 리그가 이제 잉글랜드 이 부 리그죠. 잉글랜드 이 부 리그 마흔네 경기 마흔세 골 칠 도움, 이에프엘 시즌 파워랭킹 일 위. 바로 미트로비치가 현재 뛰고 있는 풀럼을 해볼까 합니다. 내 심장을 뛰게, 다시 뛰게 해줄 팀을 지금 찾고 있었거든요. 뭐라 해야 될까, 저, 제 홍대병에 걸맞는 팀을 찾기가 좀 어려웠달까. 그래서 어, 되게 신선하다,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팀을 맞춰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충 이렇게 맞췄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페레이라 선수랑 팔리냐 선수는 이제 승격과 동시에 일 부 리그 승격과 동시에 풀럼으로 이적을 한 선수들이고요. 보시면 그래도 뭔가 선수가 꽤 있죠? 막 시즌이 그렇게 없진 않습니다. 그래서 되게 오, 쌈마이한 느낌이 강하겠다, 기대가 된다 하는 마음으로 선수들을 샀고요. 미트로비치는 좀 신경을 써줬습니다. 금카입니다. 금카인데 싸죠? <laughs> 네, 지-, 지금 요새 피파를 열심히 안 해서 돈이 많이 없어요. 과연 이 십억에 얼마나 가성비를 뽑아낼 수 있을 것인지, 과연 마흔네 골 마흔세 골의 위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어... 무, 레알인데 뭐 좀 이상한데? 호날두는 쓰기 싫고 호나우두도 좀 쓰기 싫고 그래가지고 이제 산체스를 쓴 건가? 나름의 홍대병이라 이건가? 근데 내가 봤을 땐 그냥 다 역겨워. 자, 갑시다. 오, 뭐, 뭐지 패스? 너 여기 이 부 리그 아니야. 정신 차려. 일 부야 일 부. 안돼 개. 아, 진짜. 여여여 미친. 방금 보면서 느꼈는데 피파는 빨리 섭정해야 돼요. 애들 스탯이 너무 좋으니까 그냥 어디서든 때리면 그냥 다 들어가. 그냥 뻥뻥 때려 그냥. 축구가 아니야 이제. 포트리스야 포트리스. 씨발. 그냥 때려. 어? 패스지? 넌 뭐하냐? 아니 왜 절로 터치하는 거야? 아니 자 얘들아, 아니 패스가 왜 그래? 아니, 이거 가운데로 하나 주는 게 뭐가 어렵다고. 미트로비치? 야 이씨. 아 족됐는데? 아 왜 이렇게 빨라. 어, 어우.
안 돼! 아유. 그걸 밀쳐서 넣었어야지. 너 열정에서 졌어, 임마. 아, 힘든데? 아, 영상각 뽑기 힘들겠는데? 어, 이 팀 꼬라지 마라. 개빡치네. 어, 어, 짜증나. 오, 잘생겼다, 가자니가. 축구도 그렇게 한번 잘해보자. 그렇지, 잘 내렸어. 미트로비치! 아유, 어? 야, 그, 야! 아! 야, 이씨. Oh my God. 오, 가자니가. 야, 이씨, 좆대. 조졌. 아우, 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야, 가자니가. 좋아. 멋있어, 멋있어. 아, 씨. 어? 와, 가자니가. 너 진짜 멋있는 친구야. 야, 아이. 어. 아우, 이건 너무했지. 너무 무시했지, 우리. 오! 아유, 병신아. 그렇지, 팔리냐. 주먹 굵직하게 잡아줬고. 아유야! 어, 왜요? 헤이, 레프리! 아니, 이부 리그는 밀치면 파울이라도 있나? 그런 규정이 있는 거야? 그게 아니면 난 이해가 안 되는데. 그렇지, 열어주는 패스. 옵사인데 딱 봐도. 옵사 아니야? 와, 진짜 감독님이 미안하다. 너희 보고 포기하지 마라 그랬는데 내가 먼저 포기를 해버렸어. 그래서 감독님 힘낼게. 그렇지. 야, 야, 그렇지. <laughs> 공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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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오! 아유, 까비! 와, 방금 두 명 제끼는 거 지렸는데. 미트로비치 나이스 패스 개새끼야. 이걸 넣었어. 포기하지 않아요. 풀럼 축구는 근성 축구예요. 찔러주기 어려워. 그렇지! 드디어! 드디어! 할 땐 하는 남자 미트로비치. 요, 와! 아, 개억지 진짜. 와. 야! 상대한테 패스를 주면 어떡하지? 빨리. 그렇지. 어, 에이! 레프리! 아니, 상대 이거 밥 먹듯이 하는데 우리가 이거 한다고 파울이 되면은 저, 나는 이걸 이부 리그 차별로밖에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으짜. 그렇지. 아, 할 수 있나? 숨통 조요또르만 하면 안 돼. 우리 이기는 축구를 해야지. 이렇게 맨날 숨통만 조일 거야? 언제까지 숨통만 조일 거야? 그렇지? 너희가 생각해도 그렇지? 너희가 생각해도 그렇다면 보여줘 너의 능력을. 그렇지, 버텨주고 한 번 더 버텨주고 찔러주고. 그렇지, 그렇지! 와우. 아, 역시 할 때 해주는 남자 미트로비치. 오! 그렇지! 그렇지. 케어니! 미트로비치! 너무 깝쳤지? 너무 깝쳤어. 그렇지. 에이요 브로.